저기 고대리님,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요. 해외 연수 프로그램에 윤진 씨를 추천한 게 박 실장님이라던데요.
정말이야?
네.
박 실장님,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
왜 그러시죠?
해외 연수 가는 거요. 윤지 씨 나보다 입사 연차도 늦고 실력으로 보나 뭐로 보나 떨어지는데 어떻게 저 말고 윤지 씨를 추천하셨어요?
그건 엔텍스포 개발을 잘해서 포상을 준 겁니다.
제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요? 그것 때문이잖아요.
그거라뇨?
황 실장님 유산된 거요. 최소은 씨한테 누명 씌운 거 윤지 씨가 봐서 그런 거잖아요. 그리고 땅 얘기까지요. 윤지 씨한테 들어서 다 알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해외 연수 보내주세요.
홍보실장님, 지금 자료 보냈습니다.
하, 커피 좀 마셔야겠다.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. 저 윤진 씨, 그날 비상계단에 있었던 거 맞죠? 다 본 거죠?
아니라고 했잖아요.
저 황 실장님한테 억울하게 당하는 거 봤잖아요. 제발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
본 거 없다니까요. 아, 왜 자꾸 생사람을 잡아요.
어, 저 고대리님, 고대리님도 알고 계시죠? 저 누명 쓴 거 윤진 씨한테 들어서 다 알고 계시잖아요.
내가, 내가 뭘 안다 그래. 나 아무것도 몰라.
본 거 그대로 사내 게시판에 해명글이라도 좀 올려주세요. 네? 부탁드릴게요.
아, 정말 왜 이래? 모른다던데. 진짜 웃기지도 않아.